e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이월 사 주차 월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은 오천에 백오십만 원부터 삼억에 오십만 원, 삼십 평은 오천에 백칠십부터 삼억에 백만 원, 삼십사 평형이 오천에 백팔십부터 삼억에 백십만 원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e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팔 호선 단대 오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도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단대 전통시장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시장까지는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금빛 그랑메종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팔 분에서 구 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남초등학교랑 금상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별로 배정되는 초등학교가 다르게 배정됩니다. 외에도 하원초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제 포근하고 따뜻한 계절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겨울 끝자락 추위, 감기 더더욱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